하이루 누나 믿지 알지 맞지? 엣지관상언니입니다. 카우 인간 좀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제 목소리 너무 괜찮아졌죠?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의 이제 꾀꼬리 같은 목소리가 다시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축하 부탁드려요. 일단 저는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뭐 제가 힘든 일이 있거나 뭐 아픈 일이 있거나 하는 거는 가급적이면은 이제 언급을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아파도 아픈 줄 모르실 수도 있고, 제가 힘들어도 힘든 줄 모르실 수가 있다는 점, 그럴 수가 있고, 그리고 자꾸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해봤자 나아지는 거 없어요. 그냥 그 어떤 힘든 상황을 내가 빨리 해결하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처리할지 그 부분, 현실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지, 힘들다 힘들다 하는 것도 사실 하루 이틀 그냥 끝이거든요. 그렇게만 얘기하고 다른 거 일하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를 너무 받잖아요. 사람이란 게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받고, 그리고 무조건 좋은 일도 있겠지만 힘든 일도 같이 올 수가 있는데, 좋은 일과 힘든 일, 아니 좋지 않은 일과 힘든 일, 그리고 막 내가 막 너무 막 진짜 막 우울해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떻게 저 같은 경우는 푸냐면, 예를 들어 내가 우울해. 그러면 우울한 걸 받아들이고 그 우울한 상황에 대해서 하루 정도 계속 생각을 해요. 미련이 없을 때까지 계속 생각을 해요. 그, 그러면 그렇게 하루를 작정하고 딱 생각을 하잖아요. 그 우울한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날부터 계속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애매하게 아, 나 우울해 하고 내일도 조금 우울해 찔끔찔끔, 그 다음 날에도 우울해 막 이렇게 막 좀 내뱉거나 막 찔끔찔끔 이렇게 얘기하거나 생각을 하면은 그게 더 지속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에너지를 확 이렇게 쏟자 이런 마인드로 우울한 거나 힘든 상황에 대해서 계속 하루 종일 생각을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주변 사람들도 놀랄 정도로 어떻게 이런 일이 괜찮아? 약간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 방법은 저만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한테 제일 잘 맞고, 그리고 후유증이라든지 정신적 부작용이 오지 않아서 저 같은 경우는 애용하고 있는 방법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저랑 성격이 다르다 보니까 또 이 방법이 도움 되실지 안 되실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제가 꿀팁 드렸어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원래는 이제 일하는 여자와 일하지 않는 여자의 스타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어요. 근데 그 영상 같은 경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건데, 제가 오늘 이제 필 받아가지고 그 영상 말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영상을 좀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그 똑똑하시겠지만 인간관계는 별도의 문제거든요. 근데 인간관계로 굉장히 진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직장에서의 인간관계, 그리고 연인 사이도 인간관계고, 동성 친구, 뭐 이런 식으로 학교 이런 데서 이제 인간관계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게, 모든 사람이 나랑 잘 맞을 수 없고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도 없는 일이고, 내가 모든 사람한테 이쁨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도 버리는 게 좋죠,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그랬으면 좋겠지만 내가 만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그리고 나를 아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열 명 중에 그 비율적으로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 이상은 있을 거란 말이죠. 반대로 얘기하자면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 있다면 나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사람이 한 명 있다는 거예요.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안 좋고 좋고라고 이렇게 딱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주어진 나의 입장이나 나의 상황에서, 그 나의 처지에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이용을 해서 좋게끔 그렇게 해결을 할까? 그게 조금 더 신상에 이롭지 않나 그 생각을 해요. 제가 앞전에 그 십 대에 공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죠. 그러니까 십 대 분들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모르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 역시도 어렸을 때 계속 공부하라 공부하라 이런 얘기만 듣고 저도 사교육 이것저것 해, 해봤는데 왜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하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준비했던 거고, 지금 이 영상에서는 인간관계를 왜 잘 쌓아야 되고 왜 처세술이 그렇게 중요할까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건 제가 오랜 노력 끝에 최근에 통찰한 거기 때문에 따끈따끈한 신상 꿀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솔직하게 소통을 한번 해볼게요. 제 말이 뭐 도움 되시는 부분만 각자 능력 되는 선에서 얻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저의 영상이 요만큼만 도움이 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분은 요만큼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진짜 이만큼 진짜 도움이 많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그건 이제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이로운 대로 그냥 플러스 되는 부분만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를 왜 쌓냐 이러신 분도 있을 거예요. 흐앙, 엣지관상언니, 저는 혼자서도 잘해요. My way도 잘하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옆에 사람이 있으면 더 불편하고 그냥 저는 누가 주변에 없어도 될 것 같고 저 혼자서 잘 먹고 잘 살아요. 이런 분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분들 같은 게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제가 불과 몇 달 전에 아마 이 영상을 찍었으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겠죠라고 제가 얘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통찰한 거는 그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은 우리가 이제 십 대, 십 대, 이십 대, 특히 십 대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이제 교복을 입죠? 같은 옷을 입죠? 그리고 같은 교실에서 같은 책으로 같은 선생님에게 최대한 동등하게 수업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스무 살만 딱 되자마자, 그러니까 민증에 잉크가 딱 뜨끈뜨끈하게 올라올 때, 갓 스무 살, 와 이제 얘들아 놀자, 부푼 마음을 갖고 이제 처음 술집을 들어가는 그 나이죠. 처음 이제 술, 담배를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스무 살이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동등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으실 거예요. 와, 생각보다 내가 느낀 거보다 되게 불공평하다라는 생각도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말하자면 길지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십 대 때부터 이렇게 열심히 인간관계를 쌓았는데 이십 대에 뒤통수 맞을 수도 있고 삼십 대에 뒤통수 맞을 수도 있고, 그리고 혹은 열심히 이렇게 쌓아놨는데 정말 단 십 초 만에 이제 인연이 끊긴다는 둥, 아니면 각, 친했는데 각자의 할 일과 직장이 다 달라서 자주 못 만나는 등의 어떤 그런 일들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좀 이렇게 과거의 그 십 대 때의 그 인간관계랑 이십 대 때 그리고 삼십 대 때 인간관계들이 너무 많, 다르죠. 근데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성 친구를 만날 때도 십 대 때가 제일 돈이 적게 들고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로 갈수록 내가 누군가를 만나는 거, 그러니까 단순히 이성이고 동성을 떠나서 내가 누군가를 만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시간 소모가 엄청나게 되고요. 그리고 돈 또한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됩니다. 그러니까 십 대 때는 그냥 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는데 내 옆에 이제 친구들이 많죠?
붙잡아다가 붙잡아서 야, 누구누구야, 오늘 심심한데 우리 같이 공부할까? 혹은 누구누구야, 우리 심심한데 우리 좀 놀이터 가서 좀 놀까? 누구누구야, 우리 밖에서 밥 먹으러 가자. 혹은 누구누구야, 우리 저기 노래방 가자 하는데 친구한테 돈 안 주죠? 그냥 가끔씩 이제 뭐 여력이 되는 사람이 뭐 맛있는 걸 사준다거나 밥을 쏜다거나 노래방을 쏜다거나 요런 거는 할 수 있지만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사실 돈이 들진 않잖아요. 제가 지금 이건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스무 살만 딱 되면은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까지는 그렇게 뭐 특수한 고등학교가 아닌 이상 크게 그렇게 돈이 들어가는 게 적어요. 그런데 이제 스무 살부터 대학을 들어가는 친구가 있고 아닌 친구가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꼭 뭐 대학이 전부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이 노선이 갈린다는 거죠. 누군가는 어 나는 대학보다는 조금 이제 나는 굳이 필요가 없어서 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 시간에 다른 걸 하겠다 해서 일찍이 취업을 하는 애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리 이 년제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등록금이 많이 소요가 되죠. 뭐 삼백, 사백, 뭐 사 년제 같은 경우는 한 학기에 육백만 원, 뭐 오백만 원 이러니까 이게 계산을 해보면은 사 년제 같은 경우는 약 오천만 원 정도가 들거든요. 근데 오천만 원은 우리나라에서 그 증여할 때 오천만 원까지는 세금을 안 물거든요. 그 이상부터 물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금액이에요. 이 오천만 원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께서 뭐 대학을 가서 그 오천만 원어치의 그 뽕을 뽑거나 아니면 좋은 데를 이제 취업을 하시면 좋겠지만 어쨌든 일단은 대학을 다닌다는 게 좀 비용이 많이 소모가 되죠. 어쨌든 그렇게 비용을 많이 소모가 돼서 그 집단에 들어가서 그 집단 친구들과 또 십 대 때처럼 같은 행동을 하겠죠. 야, 누구누구야. 십 대 때는 술을 못 마시고 이십 대 때는 술을 마실 수 있으니까 누구누구야, 야, 나 좀 우울한데 우리 오늘 한잔 할까? 혹은 누구누구야, 뭐 나 남자 소개시켜줘, 뭐 여자 소개시켜줘, 뭐 누구누구야 같이 밥 먹자. 그때 이제 십 대 때와 이십 대 때가 동일하죠. 그런데 십 대 때와 이십 대 때 인간관계의 그 차이점이 뭐냐면요. 일단 십 대 때는 돈이 적게 들었다는 거는 여전한 사실이고 이십 대 때는 이제 갈리죠. 이렇게 내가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동호회 같은 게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 동호회 같은 게 굉장히 많은데 그런 동호회 같은데 혹은 무슨 원데이 클래스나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접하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돈이 많이 소모돼요. 우리가 십 대, 이십 대 대학을 다니는, 그러니까 학교에 있을 때는 이제 친, 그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뭐 내가 한턱 내지 않는 이상 돈이 안 들었다면, 그 외부에서 이제 만날 때는 직장 빼고 이제 뭐 원데이 클래스라든지 아니면 무슨 모임이라든지 뭐 하다 보면은 굉장히 비용이 들죠. 그 자체가. 모임 나가는데도 비용, 그 돈 걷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론 안 걷는 모임도 있겠지만 이제 걷는 모임도 있고, 심지어 어떤 곳에서는 성공한 사람만 딱 따로 모아서 이제 검증 다 하고 비용을 얼마지? 한 백만 원 이상인가 지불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검증된 사람끼리 이제 만나려는 그런 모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학교 밖에는 내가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직장이 아닌 이상에서 또 돈이 든다는 거죠. 근데 또 직장 사람들과 그 사적인 걸로 가긴 좀 힘들잖아요. 사적인 관계에서 직장 그런, 아, 혹은 사업을 같이 한다든지 뭐 그런 거는 가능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직장 동료가 사적인 관계로 오기까지가 되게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려면 굉장히 코드가 자, 잘 맞아야 된다. 나랑. 그렇지 않고서는 직장 동료는 아마 직장을 나오면 거의 끝나는 관계가 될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공적인 그 자기 자신의 진짜 모습이 아닌 모습, 그러니까 조금 예의를 갖추고 뭐 싫어도 좋은 척하는 그런 어떤 센스도 있을 수 있고 하다 보니까 그 상대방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그 관계가 사적인 관계에 왔을 때 실망스러운 모습이 보인다면 또 손절하기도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지금 인간관계 쌓을 때 제일 좋은 적기가 십 대 때긴 하죠. 그때는 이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어떤 크게 이렇게 돈이 소모가 되진 않으니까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뭐 끊기는 친구들도 있고, 뭐 결혼하느라 연락이 두절되거나, 뭐 바빠서, 혹은 뭐 누군가가 죽어서, 뭐 다양한 이유들로 십 대 때 아무리 인연을 맺었다 하더라도 그 친구들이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오십 대 때, 육십 대 때까지 쭉 유지되는 거는, 그거는 어느 한쪽만 노력할 게 아니고 양쪽에서 노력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엄청난 노력을 서로 하지 않으면 이제 조금 쉽지 않죠. 그 인간관계 오래 지속되는 게. 그래서 되게 이렇게 제가 좀 핵심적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렇게 좀 어떤 메커니즘을 설명해 드리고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오래 걸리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 결론은 사람을 나이가 들수록 만나기도 힘들어지고 유지되기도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상식은 이렇게 지인이 이렇게 있다면 어느 한쪽만 노력하는 관계는 절대 그건 가족도 마찬가지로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두 분이서, 그러니까 지인과 내가 노력을 해야지만 그게 쭉 오래 가는 거. 그게 일단 기본적인 것 같아요. 그 기본적인 메커니즘인데, 만약에 내가 어, 나 노력하기 싫은데 그냥 주변에 사람은 많았으면 좋겠고, 아, 근데 나는 인간관계에 좀 별로 그렇게 노력을 쏟고 싶지 않은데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라고 생각하시는 앙큼한 분들, 은밀하고 앙큼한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정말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돈이 많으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은 엄청 꼬여요. 그러니까 뭐 그게 콩고물을 얻어먹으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그냥 돈 많은 지인 옆에 뒀다는 어떤 그런 든든한 심리? 그런 것 때문에라도 그냥 옆에 막 이렇게 친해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일단 뭐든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뭐가 됐든 나-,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럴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유명해지면 됩니다. 유명해지면 그 응아를 하더라도 박수를 친다는 그런 말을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일단 유명하면 그만큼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제 인맥이 풀이 넓어지죠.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을 어우를 때 그 스트레스는 본인이 감당하셔야겠지만, 일단 유명해지면 이제 당연히 사람이 많기 때문에 굳이 내가 다른 사람을 더 알 노력을 좀 덜 하겠죠. 세 번째, 직업적으로든 뭐 학력이든 뭐 하나가 잘 나가면 됩니다. 아무래도 뭐 하나가 잘 나가면 이제 그 잘 나가는 부분이 부럽거나 그걸 이제 이용을 하고 싶은 그런 지인들이 몰려들겠죠? 근데 저는 이제 어렸을 때는 이제 타인이 이제 누군가를 이렇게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좋게 생각을 안 했는데, 제가 나이가 들어, 들다 보니까 드는 생각은 남한테 이용 가치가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내 자신이 사회에서 쓸모가 있구나, 그런 생각도 저 가끔 들어요. 근데 이제 이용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왜 사람들이 누군가를 이용하고 이용당하는 거에 대해서 그 자체로 왜 불쾌해하냐면요. 그 이용하는 것도 정도껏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이제 오버해서, 항상 뭐든지 오버하면 좀 탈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너무 과하게 이제 오버를 하고, 그리고 뭔가 너무 약간 자기만 이제 또 너무 이용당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 좀 불쾌할 수 있죠. 그러니까 진짜 센스 있는 사람은 타인을 이용하더라도 좀 기분 좋게, 어? 이용당하고 싶게끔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좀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좀 처세술이 좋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면 어쨌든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수록 제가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힘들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냥 단순히 밥 한번 같이 먹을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뭐 직장 동료가 아닌 이상에서는. 근데 이제 인맥 간, 관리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왜 그게 중요하냐면 제가 최근에 깨달았는데 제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가서 지금 삼십 대인 지금 제가 일단 먼저 깨달은 사실은요. 이십 대 때의 그 실수를 내가 삼십 대 때 하면 내 삼십 대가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실수를 하고 아무리 내가 머리가 좋고 똑똑해도 분명히 이십 대 때, 십 대 때 실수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언제 아냐면 지금 당장 몰라요. 정말 삼십 대가 되고 나서 내가 정말 이 온몸의 신경으로 온몸에 뼈저리게 느끼는 그 순간이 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싹 고쳐야 돼요. 무조건. 삼십 대 초반에 싹 고치고 그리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이십 대 때의 실수를 목숨 걸고 내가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밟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뼈를 갈아가는 노력을 하시면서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아직 사십 대는 아니잖아요. 한참 멀기도 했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관상 봐준 분한테 최근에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분이 사십 대 후반이신데 제가 한번 물어봤죠. 제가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차이는 정말 뼈저리게 명확하게 알겠는데 삼십 대와 사십 대의 차이점은 뭔지 내가 궁금하다. 호기심에. 그랬더니 그분이 책임감의 그 묵직함 여부가 다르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십 대 때부터 누군가는 책임감이 과다할 수 있고 적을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사십 대부터는 뭔가의 그 책임감이 정말 묵직하게 와닿는 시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주변, 제가 아직 오십 대도 아니고 사십 대도 아니지만 그 제 주변에 그 오십 대 분을 보고 제가 인간관계가 되게 중요하구나 뼈저리게 느낀 순간이 있었어요. 이건 간접 경험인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만나기 힘들어지지만 이제 직장 같은 경우 혹은 내가 일하는 게 특히 직장 생활 같은 경우는 오십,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하면 굉장히 많이 한 거잖아요.
정말 많이 한 건데 이제 그만뒀잖아요. 근데 내가 다시 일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퇴직을 했는데 혹은 내가 이 일을 아예 안 하겠다고 그만뒀는데 금전이 필요해서, 혹은 내가 뭐 예상치 못한 개인 사정으로, 혹은 일을 막상 그만둬 보니 내가 이제 일할 팔자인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쉬는 걸 본인이 못 견디는 그런 이제 사람들일 수가 있죠. 그런 사람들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내가 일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일단 퇴직을 하고 나서 이 일자리를 찾기가 힘들죠. 아니면 되게 제약된, 한정된 거, 혹은 가족이 하는 일을 도와준다거나 이제 그런 일자리 같은 경우는 그 이런 일자리라도 있으면 다행이죠. 근데 거의 진짜 반 이상은 아마 일자리를 구하시기 힘들 거예요. 그런데 나의 인맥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간 쌓아놓은 어떤 그것의 결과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제가 봤을 때 오십 대 때 그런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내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막, 막 살면 오십 대 때 되게 힘들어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오십 대 때 기점으로 정말 다시금 진짜 다들 그 위치가 조금 많이 달라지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과거에 못 살던 애가 오십 대 때 돼서 잘 나가는 뭐 사모님이나 뭐 사장님이 되어 있다든지 그런 것들. 음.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혹은 잘 살다가 갑자기 진짜 마누라가 몸 아프고 뭐 그런 병 걸리고 약간 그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많이 뭔가 타인과 내가 많이 변하는 시점이 오십 대라고 저는 그렇게 간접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일자리를 찾아주거나 꽂아줄 사람, 그간 인간관계를 성실하게 잘 쌓아왔다면, 그러니까 당연히 그 노력한 게 힘들겠죠. 당연히 타인한테 돈도 써야 되고 시간도 써야 되고 내 에너지도 쏟아부어야 되는데 그런 시간이 헛될 수도 있겠지만 헛되지 않을 수 있는 그게 오십 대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간접 경험을 하고 느낀 게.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주변에 이제 퇴직을 하셨는데 삼십 년 동안 무려 직장 생활을 성실하게 근무 태만 없이 하신 분인데 대단하죠. 진짜. 어떻게 그렇게 같은 직종을 삼십 년씩이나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진짜 존경스럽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쉽지 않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퇴직을 하고 나서 이제 일을 아예 안 하시려고 퇴직을 하셨지만 막상 이제 자기가 그렇게 오랫동안 일하다가 일을 안 하니까 몸이 이렇게 근질거리신대요. 몸이 엄청 근질거리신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몸이 엄청 근질거리다 보니 이제 주변에 이제 일을 하려고 이제 알아보는데 자리가 조금 없었대요. 다시 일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데 평소에 그 이제 그 사람의 직장 생활을 잘 지켜본 이제 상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분이 이제 사적으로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직장을 구해준 거죠. 제가 이걸 간접 경험하면서 느낀 게 사실 뭐든지 노력해봤자 헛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분명 그 노력을 해서 결과가 나온다는 보장은 없죠. 그거는 보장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노력을 해서 뭔가 분명히 뭔가 얻어지는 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뭐 물질적이고 뭔가 플러스를 떠나서 어떤 뭐 깨달음이라든지 예, 그런 것들이 분명히 돌고 돌아서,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안 나타나더라도 언젠가는 내가 존버하고 기다리다가 보면은 언젠가는 결실을 나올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 세상이 아직 나의 가치와 나의 가능성과 어떤 나를, 나라는 보석을 못 알아본 것 뿐이지, 때가 되고 타이밍이 맞으면 언젠가 나 자신을 이제 드러내거나 나 자신이 이제 밝게 빛나는 그 순간이 저는 단순히 어떤 한 사람뿐만 아니고 누구에게나 어떤 기회나 이런 것들이 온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기회가 오기 전에 포기해버리면은 이제 그 기회 같은 게 오다가도 다른 사람한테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어떻게 보면 긴장된 자세로 조금 나를 어느 정도 이렇게 준비하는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좀 요즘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되게 제가 좀 심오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저는 근데 사실 사람들끼리 싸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정말 부득이한 경우는 싸우고 그리고 이제 좋게 풀고, 근데 이 싸우고 좋게 푸는 것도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특히 말싸움이 몸싸움으로 번지게 될 수가 있거든요. 괜히 쓸데없이 계속 이 에너지가 부딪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잦은 싸움이면 좀 거리를 둔다거나, 일단 거리를 뒀는데도 어 조금 뭔가 이 사람과 나, 내가 이제 이 회복될 기미가 안 보이고 뭔가 너무 그래. 그러면 차라리 그때는 저는 이제 거리를 뒀을 만큼 뒀는데도 약간 뭔가 문제가 생긴다면 그때는 조금 손절을 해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저도 사람을 되게 귀하게 생각하고 좋아하지만 어, 뭔가 되게 사람이 사람한테 노력하는 거를 당연시하지 않고 뭔가 그걸 되게 소중하게 아는 사람, 그러니까 그 가치를 아는 사람한테 좀 대접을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심오한 이야기 했고요. 다들 인간관계로 너무 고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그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이 나 혼자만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주변을 이렇게 다 둘러보면 다들 그냥 말을 안 할 뿐이지 누구나 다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들 뭐 좋은 인연들 많이 만나셨으면 좋겠고 사람 간에 상처받을 일이 없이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에 더 고퀄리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잘 된다.